AI는 사실은요, 아주 최첨단, 또 아주 많은 정말 노가다? 네, 너무 많은 일을 해야 되는 거. 사실 이런 데는 오히려 적합하지 않을 것 같고요. 사실 그 사이에 인간이 어떤 판단을 하거나 그런 거 할 때 정말 도와줄 수 있는 애, 사실 이렇게 봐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의를 하자면 사람과 유사한 판단을 컴퓨터가 해낼 수 있게끔 우리가 학습시키는 그런 도구가 아마 AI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면 AI가 있고요. 머신러닝이 있고 딥러닝이 있는데요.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AI 하면 요즘 이퀄 딥러닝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근데 사실은 AI라고 하는 애는 저 안에 통계도 필요하고요. visualization도 필요하고요. 머신러닝도 필요하고요. 다 필요해요. 네. 그게 합쳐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AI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안에 우리 대신 사람이 학습하는 거 대신 머신이 학습하는 거. 더 쉽게 말하면 여태까지 통계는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표값을 구했잖아요. 이제 거기서 과거 데이터를 봐서 예측할 수 있는 function 찾기, 예, 걔가 머신러닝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머신러닝이 핫해져서 저희가 배우게 된 거고요. 그 안에 원래 머신러닝 방법 중에 하나가 딥러닝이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모든 음식이라고 본다면 머신러닝 그 중에서 영양가 좀 많은 고기, 예. 자, 그 중에 딥러닝은 조금 더 딥하게 학습한 거죠. 조금 더 최고급 스테이크. 그래서 사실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요, 머신러닝부터 먼저 배우고 딥러닝을 배우라 그래요. 왜냐면 저희 막 겁나 비싼 스테이크 요리 드렸어요. 근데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 이거 비싼 건지 알까요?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머신러닝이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배우고 그 안에 딥러닝을 배운다. 아, 근데 왜 우리 지금 딥러닝이 막 핫해졌냐? 사실 딥러닝 이퀄 머신러닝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랬던 이유는 사실은 옛날에는요, 데이터가 딱 정형 데이터였어요. 정형이라는 얘기를 쉽게 표현하자면 제가 지금 여기 와서 처음 뵀는데요. 교수님들이랑 다 목사님 처음 뵀는데요. 사실 이게 전혀 모르고 왔잖아요. 근데 지금 뵈서 이제 사영준 교수님, 서강대학교 이렇게 인포메이션이 있어요. 그리고 백광훈 원장님 문화선교원 인포메이션이 있어요. 저는 박민서 서울여자대학교 인포메이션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세 분을 구별할 수 있죠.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딱딱딱 데이터가 칼럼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얘를 정형 데이터라고 합니다. 네. 자, 이런 정형 데이터가 있었을 때는 머신러닝의 웬만한 방법을 가능했어요.
머신러닝 웬만한 방법이라고 하는 거는 트리, 이렇게 위에 전체가 있는데 이걸 남자, 여자로 나누고요. 목사님으로 나누고요. 뭐 직업으로 나눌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근데 요즘 어때요? 설마 저를 박민서 서울여대를 검색할까요? 그냥 검색에 박민서 때려 넣으면 이미지 나오고 동영상 나오고 막 그래요. <laughs> 자, 얘로 가지고 우리 구별하잖아요. 예. 근데 제가 아무 인포메이션이 없어요. 지금은 사실 이름을 알고 있는데요. <laughs> 성함을 알고 있는데 모르는 거예요. 모르면 어떻게 해요? 아, 저희 서영주 교수님 저랑 아무것도 몰라요. 두 명만 있어요. 근데 분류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힌트를 찾죠. 스무고개 하듯이. 남자니 여자니부터 시작해서 아, 머리는 긴가 자른가. 네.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거쳐가면서 아마 분류해낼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생겼냐면 질문이 계속 많아졌던 거예요. 그 질문 하나하나가 레이어라고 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딥하게 학습을 한 거죠. 네. 그러다 보니 아까처럼 딱딱딱 데이터로만 구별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요 딥러닝이 핫하게 됐고 우리 음성, 뭐 텍스트, 이미지 이런 한 방에 못 구별하잖아요. 네. 그래서 거의 얘가 너무 영역이 많아져서 하나의 큰 카테고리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PU는요, 큰 짐을 옮겨요. 우리가 큰 이게 뭐 선교 같은 거 하면 이렇게 큰 짐 있잖아요. 얘를 옮겨요. 자, 얘를 건장한 청년이 하나가 한 명이 옮긴 게 편할까요? 아니면 어린아이가 막 10명 달라붙어서 옮긴 게 편할까요? 사실은 건장한 분 한 분이 쑥 들면 좋아요. 네. 자, 그와 또 하나 예를 들게요. 저희 교회 국내 선교부라는 부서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 교회의 저희 이게 같이 교회에 매일 이렇게 발송해드려요. 저희 주보도 발송해드리고. 그래서 우표가 되게 많이 붙여야 돼요. 자, 우표 붙이기 반복 작업이잖아요. 반복 작업은 골리앗 한 명이 하는 게 더 편할까요? 아니면 다윗 여러 명이 하는 게 더 편할까요? 다윗 여러 명 편하잖아요. 딱 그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방금 제가 설명했을 때 딥러닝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단순하게 하나하나 단계는 쉬운데 얘가 반복하는 거였어요. 예. 그 원리가 GPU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원래는 그래픽 카드였어요. 실제로 그래픽 카드였고 게임 엔진에 굉장히 많이 잘 이용하던 애를 우리가 딥러닝에 사용하게 된 거죠. 저희가 머신러닝 하는데요. 머신러닝을 우리 인간의 러닝이랑 이렇게 좀 바꿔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머신러닝과 우리 휴먼 러닝 앞에 뭐만 바뀐 거냐면요. 휴먼이 머신으로만 바뀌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학교에서 공부해요. 학생이 공부하죠. 네. 머신러닝은 기계가 합니다. 네, 기계가 하고요. 학생이 교과서 보고 기출문제 보고 막 풀어요. 네. 풀어서 어떻게 해요? 풀이법 찾아요. 그래서 걔를 잘 기억하고 암기를 해요. 그쵸? 그래서 시험 봐요. 새로운 문제를.
자, 얘도 똑같아요. 머신러닝도요. 기계가요, 데이터, 옛날 문제들, 옛날 했던 것들 다 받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암기를 해요. 사실 저 학습한다는 거 암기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얘가 암기를 잘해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예측, 우리 처음 했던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왜 딥러닝이 되게 더 똑똑해졌을까요? 우리 저기 공부 잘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한 번 봐서 100점 받을 수 있나요? 아, 똑똑하신 분 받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대부분 어때요? 반복하지 않아요? 이렇게 반복하지 않아요? 네, 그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딥러닝도 한 번에 하지 않고요. 한 번에 못 찾아요. 그래서 다시 backward를 해요. Backward를 해서 계속 학습을 해서 더 이상 이제 학습 안 했을 때 그걸 최적화라고 하는데요. 그 시점까지 가요. 그래서 막 딥러닝에서 최적화 함수 나오고 막 그러는 게 계속 학습한다. 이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통계랑 뭐가 달라? 과거의 데이터를 보면 똑같지 않아? 네. 통계가 반드시 같이 가긴 합니다. 뗄래야 뗄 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약간 데이터 보는 관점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방금 뭐라고 설명했냐면요. 데이터가 많이 들어와서 얘가 학습한다 그랬거든요. 얘도 옛날 과거 데이터를 봐요. 근데 얘는 차이점이 저 위에 소수에서 다수를 추정한다. 네, 요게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원리예요? 여론조사나 출구조사는 전부 다 보지 않죠. 소수 몇몇을 추출한 거예요. 그거를 샘플, 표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뭘 한 거예요? 대표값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머신러닝은 같은 듯하면 다른 건 뭐냐면 계속 데이터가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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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학습을 해서 데이터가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똑똑해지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X에 3이 들어가면 Y가 6이 나와요. 그럼 저 안에 깔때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아, 플러스 3이구나 곱하기 2구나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까지는 여러 개 답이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4를 넣고 8을 넣었어요. 그럼 저 깔때기가 아, 너 플러스 3은 아니었어. 곱하기 2구나. 얘가 어떻게 해요? F가 계속 데이터가 들어올수록 똑똑해져요. 사실 저 F 찾기 저거 인공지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공지능은 데이터가 계속 많이 들어올수록 똑똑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예제는요, 사실 폐암 환자 예제예요. 폐암 환자. 사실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은 DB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그 종양 지표는 한 80 몇 개가 돼요. 이렇게 가지고 있고 예전 기록들, 영상 기록들 합해서 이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새로운 환자가 왔을 때 우리 이렇게 예쁜 직선을 갖고 있는 거죠. 네, 이 예쁜 직선을 F라고 봐도 괜찮겠죠. 함수. 네. 직선 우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Y는 AX 플러스 B. 그죠? 네, 네.
그래서 이 직선 찾기가 머신러닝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새로운 환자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 직선을 기준으로 아, 생존하구나, 아니면 치료가 힘들구나, 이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빗대어 설명하자면 우리 AI 비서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거 사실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떠냐면 한 번 만들면요, 이 새로 고칠 때까지 어때요? 그대로 쓰는 거예요. 네. 사실 프로그래밍은 우리가 y equal fx를 표현하면 f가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x가 들어오면 y를 토해내는 거죠. 그런데 머신러닝은 뭐냐면 그 안에 있는 챗GPT처럼, 챗GPT 어떻게 해요? 계속 학습하잖아요. 데이터 가서. 그 룰을 계속 만들어주는 거. 네. 그러다 보니까 F를 계속 만들어주는 거예요. X가 들어오면 X와 Y가 들어오면 계속 F 좋아지잖아요. 아까 여기 보면 F가 계속 발전하잖아요. 네. 이런 원리가 머신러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제가 학교에 있기 때문에 입학 때 입학 원서 내잖아요. 그럼 어때요? 바로 사람들이 지원하면 바로 합격 불합격이 나와요. 네. 이게 그 해까지 그대로 써요. 바뀌지 않잖아요. 근데 그 안에 똘똘한 애를 뽑고 싶잖아요. 그 룰은 계속 만들어줘야 되죠. 옛날 과거 데이터를. 그 룰 만들게 하는 거다 하는 것이 AI 머신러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같이 가는 거죠. 프로덕트 만드는 게 프로그래밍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 로직을 만드는 게 AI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마 요게 제일 궁금했을 것 같아요. AI가 되면 이제 우리는 망한 건가? AI가 이제 지배당하는 거 아니냐. 근데 저는 사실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위협적이긴 합니다. 위협적이긴 하지만 혁신을 AI가 할 수 있을까요? 사실 AI는 이전에 쌓였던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예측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혁신은 뭐예요? 사실은 한 번도 만나지 않은 거예요. 똘끼. 저 똘끼는 아마 우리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모든 걸 대체한다? 저는 사실 이거 같아요. 우리 너무 바쁘잖아요. 우리도 <laughs> 솔직히. 우리 너무 바쁘니까 우리가 덜 바쁘게 할 수 있는 일들, 이런 건 대체해주고 똘끼 하나는 우리가 가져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AI 윤리 문제 되게 많이 부각되고 어떤 분들은 뭐 책을 쓰고 막 강연도 하고 다니시는데, 예, 맞아요. 윤리 문제 있는데 사실 우리 인간도 윤리 문제 있잖아요. 예, 저는 결국은 AI 윤리가 사람의 윤리 아닐까? 예, 결국 우리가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대로 읽어볼게요. 우리가 걱정하고 고민하고 염려하는 AI 시대도 결국은 우리가 만드는 거고요. 사실은 제가 모태신앙이지만 처음부터 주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았냐? 사실 아니었던 것 같아요. 주일학교를 다니고 그 안에서 설교도 듣고 또 더 나아가 사실은 공동체 생활을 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배우면서 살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물론 AI가 잘못 학습할 수 있지만 우리도 잘못하면 계속 고쳐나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우리도 AI도 같이 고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